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21일 매일 성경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히브리서 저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특히 출애굽과 광야 시대를 거친 역사를 통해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체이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눈앞에 보이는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선택하며 살았습니다. 모세의 부모님들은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지도자가 될 것을 알지 못했죠. 하지만 믿음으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석 달 동안 숨겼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모가 왕의 명령을 무시했다는 것이 아니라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모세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를 이쁘게 바라봅니다. 갓 태어난 어린아이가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구약에서는 모세가 준수했다는 표현까지 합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저자는 부모가 모세를 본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아름다움을 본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의 아름다움을 봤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본 아름다움은 무엇일까? 모세는 내 아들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일들을 생각하며 바라본 것입니다. 석 달을 숨겨 아들을 키울 때 하루하루 겁났을 것입니다. 이러다가 가족 전체가 몰살당할 수 있다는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들을 죽도록 내버려둘 수 없었던 이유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아이를 볼 수 있었고, 따라서 왕의 무자비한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족장시대와 마찬가지로 모세의 부모의 믿음은 그의 아들 모세에게 전달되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40년간 바로의 궁전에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요게벳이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히브리인이라는 정체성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소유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믿음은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믿음을 전달하는 전 세대로부터 전수되는 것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이렇게 믿음을 전수받은 모세는 어떤 삶을 살았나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좋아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왕자의 삶을 포기한 거예요. 그래서 40년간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로 살았고, 그리고 40년간 떠돌이 민족의 지도자로 살았던 것입니다. 이유는 믿음 때문이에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확신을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 눈앞에 가나안 땅이 바로 주어진 것은 아니지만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그 길을 모세는 믿음으로 걸어간 거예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했나요? 물론 출애굽한 세대가 하나님께 반역함으로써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지만 다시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의 명령을 믿음으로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매일 한 바퀴, 7일째는 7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들은 과연 어떤 생각으로 성을 돌았을까? 저는 상상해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여호수아를 비웃었을 거예요. 말도 안 된다며 대열을 이탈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모든 백성이 아무 소리 없이 7일을 돌았습니다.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미래를 보고 순종한 거예요. 그리고 라합은 어떻습니까? 그런 이방인입니다. 그는 소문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이스라엘이 몰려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라합은 선택을 합니다. 죽은 신을 섬기는 여리고를 버리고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에요. 31절에 보면 여리고성 사람들도 여호와를 순종하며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을 시사해요. 그들은 순종하지 않는 것을 선택한 반면에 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을 영접하여 순종함으로 멸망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라합은 사실 믿음을 전수받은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믿음으로 미래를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게 하고 세상을 두렵지 않게 하는 힘을 줍니다. 결국 믿음으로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 등장하는 그런 위대한 인물이 됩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미래를 볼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세상적인 일에 휩쓸려 하나님의 믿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때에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믿음의 선조들이 보여준 그 믿음, 보이지 않는 곳을 향하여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나안 땅을 얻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렸던 그 믿음을 우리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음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